네, 2024년 10월 9일 한글날입니다. 한글날, 예, 2024년 10월 9일 지금 시각이 3시 44분. 네, 새벽 외침, 나도 결심, 달려라 꼴찌의 새벽 외침 시간입니다. 네, 이 짓을 왜 하느냐? 예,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닌데, 그냥 누구보다도 일찍 새벽을 시작해서 하루를 보람있게 보내기 위해서, 누구보다 일찍 일어났다는 이 사실이 하루 종일 기억에 남아서 하루를 잘 보내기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겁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달려라 꼴찌, 꼴찌도 할 수 있다라는 걸 스스로 혼자 느끼기 위한 혼자만의 오지랖이죠. 네, 내일도 할 거고 모레도 할 거고 이렇게 녹화를 해야 그래도 강박관념이 생길 것 같아서 이렇게 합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새벽, 오늘은 별도 많이 뜨고, 네, 체조 끝나고 이제 몸도 풀고, 그리고 이젠 들어가서 5시까지 저는 독서를 합니다. 독서하고 5시 20분에 출근을 하고, 자, 매일 똑같은 일상일지라도 그래도 뿌듯하게 보람있게 보낸다는 자부심을 갖고 하루하루를 시작할까 합니다. 자, 달려라 꼴찌. 자, 내일 뵙겠습니다.